다음은 어떤 가족의 ABO식 혈액형과 유전형질 가나에 대한 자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전 문제죠. 그러면 우리 밑에를 봐야 돼요. 꼭 제시된 돌연변이라고 나와 있어요. 제시된 비분리가 아니라 제시된 돌연변이에요. 그렇죠? 제시된 비분리였으면 수 이상이 확실한데 그냥 돌연변이. 어쨌든 돌연변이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자, 읽어볼게요. 가는 대립유전자 large H small h에 의해, 나는 large T small t에 의해 결정되고요. 각각 완전 우성입니다. 라고는 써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포인트죠. 가의 유전자와 나의 유전자 중에 하나는 ABO식 혈액형 유전자와 같은 염색체에 있습니다. 아, 상염색체에 연관되어 있는 게 하나 있고 나머지 하나는 X염색체, 나머지 하나는 반성유전이구나. 이렇게 되겠네요. 자, 표는 구성원들의 성별과 혈액형, 가나의 발현 여부가 나와 있고요. 밑에 또 있어요. 아버지와 어머니 중에서 한 명의 생식세포 형성 과정에서 대립유전자 기역이 니은으로 바뀌는 돌연변이. 그러니까 수가 이상한 게 아니네요. 유전자가 바뀌었네. 그죠? 그래서 생식세포가 형성됐고요. 이 생식세포가 정상생식세포와 수정되어 한 사람한테만 지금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자녀 1이 태어났대요. 아, 1이 바뀐 걸 받고 태어났구나. 그럼 거꾸로 따지면 2와 3은 아무 문제가 없구나. 그쵸? 기역 니은은 가랑 나 중에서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 서로 다른 대립 유전자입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자, 우선 우리는 형질 가나가 어떤 게 우성이고 열성이고 그 다음에 어떤 게 ABO식과 연관되어 있는지 파악해야 되는데 수월하게 보여주는 게 있어요. 보세요. 지금 아버지가 가가 나오지 않았고요. 어머니도 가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녀 2인 딸이 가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못 알아채시면 안 되죠. 가는 열성이고요. 그 다음에 가 같은 경우는 여자인 딸이 유전병인데 아빠가 정상이기 때문에 반성유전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가 누구랑 연관되어 있는 ABO식과 연관되어 있는 상염색체 유전이다라는 파악이 딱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반성이죠. 그렇죠? 그럼 나는 반성이라고 하면 반성 우성인지 반성 열성인지 또 봐야 되는데 또 있어요. 뭐가 되냐면 지금 자녀 3이 여자예요. 그쵸? 우리가 지금 나가 반성유전인 건 알았어요. 근데 자녀 3인 여자가 나가 있는데 아빠가 나가 없어요 또. 그쵸? 그럼 반성열성 안 된다 그랬죠, 아까처럼. 그러니까 나는 우성이 되는 겁니다. X염색체. 그쵸? 요건 파악이 쉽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기역선지 나는 열성형질입니까? 아니에요. 요건 돼요. 되시겠어요? 여기까지? 자, 그럼 나머지 가지고 이제 해봐야죠. 뭘 해봐야 되냐? 뭐가 바뀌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럼 아빠 거부터. 아빠는 A형이에요. 아빠 A형. 아빠 A형. 하나는 뭔지 모르겠어요. 자녀 1은 우선 놔두고요. 근데 아빠가 A형인데 자녀 2가 B형입니다. 그쵸? 그럼 아빠가 AA일 순 없잖아요. 그럼 아빠는 AO. 자, 이제 엄마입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무슨 형이냐면 B형입니다. B형이니까 여기다 B 하나 써볼까요? 근데 엄마도 BO일 수밖에 없는 게 자녀 3이 A형이에요. 그쵸? 그럼 엄마가 BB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는 BO 이렇게 썼습니다. 자, 두 분 모두 뭐가 없어요? 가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가 없기 때문에 large H가 하나는 있는 거예요. 근데 자녀 2가 가가 있습니다. 그럼 자녀 2를 먼저 해볼까요? 자녀 2, 자녀 2가 가가 있어요. 뭔데? B형인데 가가 있어요. 가가 지금 연관돼 있잖아요. 같은 염색체. 그럼 B형인데 가가 있으려면 여기 가가 있어야 되고요. 선생님 여러분 보기 편하게 알파벳 말고 이렇게 쓸게요. 그럼 엄마는 여기가 정상, 가에 대해서. 그래서 2번인 딸은 B에다가 가 하나 받고, 그 다음 여기선 O를 받아야 되겠죠? O에다가 가 하나 받고, 그럼 여기가 가, 정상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엔 자녀 1이 그러면 어떻게 태어나나 한번 볼까요? 자녀 1은 AB형이에요. AB형이었으면 아빠한테서는 요거 받고 정상인 large H 요거 받고, 그 다음에 엄마한테서는 요거 받아야 돼요. small h. 그쵸? 자, 나도 한번 해볼까요? 왜냐면 가나 중에서 어디에서 문제가 있는지 모르니까. 아빠는 나가 없습니다. 그럼 정상이죠? 아빠는 X 정상 Y. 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빨간색은. 엄마는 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엄마는 X 나가 하나 있죠. 하나의 X는 모르겠는데 자녀 2가 나가 안 나왔기 때문에 엄마는 2형 접합자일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럼 자녀 1은 나가 없는 친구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AB형인데 자녀 1이 뭐가 나왔다고 돼 있습니까? 가가 나왔다고 돼 있단 말이에요. 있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아빠가 이렇게 AB형이면 아빠가 large H가 있는데 정상이 있는데 가가 어떻게 나오냐고. 그러니까 이거죠. 아빠의 large H가 뭘로 바뀐 거야? 아들한테 갈 때 small h로 바뀐 거죠. 그렇죠? 그래서 기역이 니은으로 바뀌는 돌연변이라고 했으니까 아, 기역은 large H가 맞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디귿 자녀 3의 동생이 태어난다 그랬으니까 아빠 엄마만 알면 되죠? O형이면서 그럼 O형은 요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4분의 1. 가는 당연히 발현되지 않습니다. 나가 발현되지 않은 확률을 또 구해야 되겠죠? 뭐 아들이란 얘기 없으니까 그냥 할까요? 이렇게 하면 나가 발현될 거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될 거고, 여기 나가 발현될 거고 안 될 거고 2분의 1입니다. 뭔 소리인지 이해 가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얘는 뭐가 돼요? 8분의 1 맞게 되는 거죠. 답은 니은 디귿 5번이 됩니다.